자자자, 잘 들어. 그래. 뭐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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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상준이랑 결혼했다고 쳐. 응? 그럼 뭐 아까 뭐 내가 신랑 입장할 때 뭐 이렇게 입장한다고? 이상준 입장할 때 어쩌잖아? 신랑 입장하면
아, 내가 좀비야? 아, 내가 좀비야, 아저씨?
신랑 입장 대가리 이래가지고 옆에 서 있는 꽃다발이 다 쳐받고 가.
대가리는
그런다니까.
대가리는 생선한테 하는 거고 사람한테 머리라고 해야지. 어떻게 대가리야?
사람한테 머리라고 하면 되는 거야?
머리지.
생선한테는 대가리고.
그래.
그러니까 대가리를 이렇게. 그래 뭐 어찌어찌 해가지고 애를 낳았어. 그럼 그 애가 커가지고 아빠한테 와서 이런 질문을 한다니까. 아, 아빠, 아빠는 근데 징그러운 거 만질 수 있어? 그러면 이상준이 아유, 아빠는 징그러운 거 못 만져.
오.
그랬더니 또 애가 한다는 소리가, 아 근데 아빠는 세수를 어떻게 해? 와, 이거 내가 옛날에 했던 개그네 이거. 뼈를 때리네 애가. 어? 그래서 이제 애한테 야, 너 아빠한테 그런 말 하면 못 써. 어? 이렇게 딱 혼내려고 하는데 때마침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으로 놀러 온 거야. 그래서 너 이따 봐.
오.
어? 빨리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드려. 그랬더니 애가 할아버지한테 가서 한다는 소리가, 와, 옆에 여자친구야? 옆에 여자친구야? 손주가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머니를 보고 옆에 여자친구야? 와, 이상준이네 이런다니까. 이게 개소리를 하고 있고 저 두꺼비랑 결혼하면 이런 개 콩가루 집안이 되는 거야. 이래도 이상준이랑 결혼할 거야?
자, 여기까지 듣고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 자, 지금부터 투표 시작해주세요. 아, 과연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가 없는 남자는 누가 될지. 자, 결과 공개해주세요. 오! <laughs> 이게 웬일입니까?
아, 여러분 얼굴만 보고 투표하기 있어요?
와!